자, 라오스의 수도 어, 상징적인 건물, 프랑스로부터 독립을 해가지고 그 기념으로 만든 어, 독립문 파투사이에 왔습니다. 자, 여기는 아, 그 비엔티안에 있는 레이크뷰입니다. 래이크뷰 골프장인데요. 일단은 이 골프장은 중국 사람이 운영을 합니다. 중국 사람이. 그래서 어, 아직 클럽하우스는 제대로 짓지는 않았어요. 아, 지금 이제 짓고 있는 중인데요. 어, 나름대로 골프장은 뭐 잘 만들어져 있어요. 어, 그런데 이제 아, 롱비행보다는 좀 스케일은 작습니다. 아, 네, 이렇게 이제 연습장이 있고요. 현재는 이제 연습장에서 클럽하우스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또 보면 이 안에 이렇게 연습장이 있고요. 이 안에 이제 아, 뭐 샤워 시설 또 라카가 아, 만들어져 있어요. 네, 이런 식으로요. 네, 이제 카트 하나에 캐디들은 두 명이 이렇게 타네요. 네. 자, 이게 구 번 홀 끝나는 홀이에요. 뭐 그린 관리라든지 이런 건 잘 돼 있어요. 뭐 오 성급입니다. 아, 잔디도 좋고요. 또 이렇게 생겼는데요. 저는 이제 이 골프장에서 골프를 못 칩니다. 왜냐면 혼자 왔다고 어, 골프 <laughs> 부킹이 안 된대요. 조인을 하라고 그러는데 뭐 조인 할 수도 없고, 그리고 또 이틀 전에 또 부킹을 해야 된대요. 어, 부킹을 하지 않으면 골프를 칠 수가 없습니다. 네. 아, 일 번 홀이 되겠는데요. 어, 일단은 뭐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지금 이제 클럽하우스를 짓고 있네요. 호텔 하고요. 어, 굉장히 큰 규모로 짓고 있습니다. 또 우리 한국의 투어, 어, 골프 투어 팀들이 이렇게 세 대나 왔네요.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일 번 홀이 되겠습니다. 네, <laughs> 골프를 치지 못하고 영상으로 여러분께 대신하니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라오스 수도 비엔티안에 있는 레이크뷰 어, 골프장 일 번 홀이 되겠습니다. 이제 구 번 홀 끝나는 어, 그 홀의 전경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어, 방카도 역시 이렇게 많고요. 또 저 멀리는 그린이 보입니다. 네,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께 대신하겠습니다. 어, 라오스 수도 비엔티안에 한국분이 하시는 어, 골프장 두 개가 있어요. 부영 골프장하고 이 코라오 골프장. 이 코라오 골프장은 아, 한국 어, 그래서 사업을 하시는 분이 아니시라 이 라오스에서 입지적으로 성공하신 분입니다. 이분이 바로 이 운영하고 있는 코라오 씨씨에 왔습니다. 네, 이 코라오 씨씨는요, 특징이 카트가 없어요. 이제 캐디들인데요. 네, 캐디들이 이렇게 있고요. 또 워킹 위즈, 걸어서 골프를 치는 아주 뭐 오리지널 옛날 골프의 스타일입니다. 네, 여기는 이제 클럽하우스가 되겠어요. 클럽하우스가 이렇게 있고요. 또 그린피 돈을 내는 곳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안으로 이렇게 쭉 들어가시면 어, 라커룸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레스토랑이 있습니다. 아, 저는 이제 아, 이, 그, 이곳에서 골프를 치지는 않고요. 그냥 여러분께 에, 코라오 씨씨에 대한 감각, 아, 그걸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바로 이제 그린피를 내고 들어가 보면 또 이제 이렇게 레스토랑, 아, 레스토랑이 이렇게 있어요. 네, 이제 이게 레스토랑인데요. 맛있는 점심, 아, 라오식 아주 맛있게 음식을 잘 한다고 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나오시면 사바이디, 아, 이렇게 이제 쭉, 어, 공간이 나옵니다. 이 공간 속에서 보시면 십 번 홀, 그 다음에 일 번 홀 코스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이렇게 보면 이제 일 번 코스, 여기서 이제 캐디들이 이제 어쩔 수 없이 뭐 카트가 없으니까 다 걸어서 갑니다. 자, 자, 이렇게 캐디가 인사도 하고요. 이런 식으로, 예, 카트가 없으니까 뭐 걸어서 갑니다. 어, 사실은 골프는 운동 아니겠어요? 네, 뭐 깔끔하게 정리정돈이 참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아, 정리정돈이요. 바깥에서 보는, 아, 일 번 홀에서 보는 이제 클럽하우스 전경이고요. 또 이렇게 이제 정원이, 정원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일 번 홀이 되겠습니다. 자, 일 번 홀인데요. 뭐 프로티는 이렇게 검정색으로 표현이 되어 있고요. 어, 준 프로는 저 앞에 이제, 아, 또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마크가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일 번 홀 이렇게 나와 있어요. 파포, 어, 삼백사십구 야드. 제가 이게, 이게 잔디를 밟아보는데 아주 좋아요. 잔디 상태도 좋고 뭐 좋은데요. 단 한 가지 흠이 있다면 이제 아, 걸어서 갈 수밖에 없다는 건데, 뭐 좋아요. 이렇게 이 보면 다리 쿠션이 아주 있어요. 좋은 골프장인 것만은 사실입니다. 네, 단지 이제 카트가 없다는 것이 조금 그런데, 어, 제 발바닥으로 느끼는 촉감이 아주 좋아요. 여기 이제 레디티입니다. 네, 좋아요. 뭐 잘 관리를 했네요. 네, 잘 관리를 했습니다. 네, 잔디 상태도 좋고요. 저 끝트리가 이제 그, 어, 그린이 이렇게 보입니다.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어, 좋아요. 마음에 듭니다. 정원 수들이, 나무들이 있는데요. 나무도 그렇게 없지 않아요. 울창하네요. 네, 좋습니다. 네, 좋아요. 네, 이제 이게 이제, 아, 끝나는 홀, 끝나는 홀에서 이렇게 이제 바라다 보이는, 아, 그 골프장의 모습입니다. 어, 방카도 있고요. 어, 그린, 그린이 있는데 아주 좋아요. 좋습니다. 네, 좋아요. 어, 뭐 제가 발을 이렇게 짚고 가는데요. 뭐 하나도 자풀이 없어요. 어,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듭니다. 십일 번 홀이 붙어 있어서 제가 이제 십일 번 홀로 여러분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갑니다. 네, 이건 이제 그린인데요. 뭐 그린 관리도 참 잘한 것 같아요. 네, 뭐 좋아요. 네, 그린도 넓고요. 아주 넓고 좋습니다. 네, 여러분, 바로 이 코라오 씨씨, 예, 골프장입니다. 저 멀리서 티샷을 하는데 뭐 정원수가 제대로 어, 심었어요, 나무들을. 네, 한번 당겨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주 어, 제대로 관리를 한 것 같아요. 네, 아주 티박스입니다. 저 멀리가. 네, 좋습니다. 자, 뭐 그 다음 홀도 있는데 저는 이제 여기까지만 여러분께 리뷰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코라오 씨씨였습니다. 여러분의 다와골프 골께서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네, 이렇게 그 광장이 있어요. 광장이 쫙 펼쳐집니다. 여기서 이제 뭐, 어, 여섯 시쯤이면 이제 에어로빅도 하고 그럽니다. 자, 여기가 바로 그 라이트 바자, 밤에 열리는 시장입니다. 아, 뭐 별 것을 특별한 건 파지는 않지만 나름대로 그 라오스 시장이라고 보면 돼요. 어, 밤에 열리는 시장. 뭐 이렇게 망고도, 망고 주스도 팔고요. 여러 가지로 물건들을 팝니다. 그러니까 뭐 어떻게 보면 옷 시장이에요. 옷이 제일 많습니다. 이렇게 쭉 연결이 되어 있어요. 네, 이런 식으로요. 네, 뭐 아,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있네요. 네, 있습니다. 다 이렇게 이제 액세서리도 팔고요. 네, 뭐 옷도 팝니다. 뭐 한국 사람이 볼 때는 뭐 말도 안 되죠. 뭐 우리나라 사천 원이면 다 해결을 하니까. 네, 운동화도 뭐 비싸봤자 팔천 원이고요. 사천 원 다 해결을 합니다. 이렇게 뭐 곳곳이 뭐 꽉 쩔어 있어요. 뭐 이런 식으로 라이트 바자가 아, 만들어져 있습니다. 저는 이제 아, 이 라이트 바자가 열리는 이 곳을 벗어나서 또 어, 시내 쪽을 한번 어, 여러분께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게 이제 바로 라이트 바자 사이를 두고 큰 도로가 있는데요. 이렇게 도로를 사이를 두고 또 이렇게 아, 또 다른 뭐 아마존 커피숍도 있고요. 또 이렇게 돼 있어요. 쭉쭉쭉쭉쭉쭉쭉쭉. 네, 뭐 여기도 이렇게 장이 섰네요. 와우, 정말 라오스 소리만 납니다. 네, 뭐 많은 사람들이 뭐 이곳에 여기가 라이트 바자네요. 네, 이, 이 도로편 옆에 또 뭐 여기 보니까 한국 식당도 보이고요. 네, 굉장합니다. 네, 이렇게 거기야 뭐 어, 물론 어, 라오스에는 라이트 바자 이렇게 밤에 몰리는 그 시장 말고도 술집도 많습니다. 네, 이렇게 뭐 현대식 또 레스토랑도 있고요. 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어, 몰려왔네요. 예, 어마어마합니다. 네, 어, 골프를 끝내고 또 이렇게 이제 라오스의 밤 풍경 그리고 또 맥주와 어, 간단한 안주나 음식을 시켜놓고 술 한잔 할 수 있는 곳, 어, 땀무어 메콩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네, 뭐 시내에서 가깝습니다. 라이트 바자가 있는 곳이 있고 또 어, 이렇게 음식점이 있는 곳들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바로 땀무어 메콩, 바로 이 건너편이 아, 타일랜드입니다. 네, 이렇게 많은 음식들을 팔고 있는데요. 뭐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네, 이렇게 숯불, 아, 바비큐도 있고요. 네, 그리고 또 이렇게 생선 종류, 뭐 오징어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우렁도 있고 게도 있고, 다 이렇게 이제 위생상 또 망을 쳐놨어요. 아주 좋은 어, 방법이네요. 뭐 잘못 가시면 뭐 망이 없어가지고 파리니 뭐니 막 달라들어서 붙어 있는데 이 집은 깨끗하네요. 네. 자, 이게 음식이 나왔어요. 마무앙, 그 파낫 어, 채소고요. 그 다음에 이건 이제 여러분이 아시는 쏨땀입니다. 그리고 어, 빠 아, 남콩씨앗, 어, 그러니까 어, 생선인데요. 생선 위에 뭐 여러 가지 양파도 있고 뭐 야채들이 어, 올려져 있습니다. 이 바로 메콩강에서 잡은 고기입니다. 아, 그리고 이제 비어 <laughs> 그리고 또 이렇게 이쁘장한 아, 어, 이렇게 대나무로 만든 그릇에 만들어져 있는 것이 바로 어, 카우니오 어, 찰밥입니다. 이렇게 제가 이제 시켜서 이곳에서 이제 에, 먹고자 합니다. 자, 여러분, 이 메콩강에서 나온 이 물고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숨어 있네요. 야채 속에. 야채 속에 숨어 있습니다. <laughs> 네. 어, 맛있네요. 찐 것 같아요. 쪘어요. 고기를 쪘는데 맛있습니다. 생선 같아요. 음. 그리고 찰밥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는데요. 맛있어요. 든든합니다. 그리고 이 하나 맛있어요. 맛있어요. 아주 오묘한 맛이에요. 땅콩이 얹어져 있는 이 쏨땀, 태국 거하고 어떻게 차이 있는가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별 차이가 없어요. 맛있어요. 그리고 라오비어 최고입니다. 아, 여러분의 다와골프 이렇게 라오스 투어를 마치고 멋진 아, 라스트 밤을 이곳 아, 메콩 강변에서 맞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